안녕하세요. 오늘 예원이가 소개드릴 정보는 소액결제 정책으로 인해 결제가 거절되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최근 급하게 돈이 필요하실 때 비상금 대출 거절되시는 경우가 많아 소액결제를 이용하여 현금화하시는 분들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소액결제 현금화를 알아보니 상품권을 구매하여 되판매하는 방식인데요. 상품권을 구매하려고 하니 이런 멘트와 함께 거절되시는 경우가 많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멘트 또는 다른 멘트로 인해 결제가 거절되셨을 때 유용한 정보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보통 소액결제를 사용하시는 경우는 현금이 부족하실 때 또는 다른 사용처가 있어서 현금 대신 배달앱 또는 쇼핑앱에서 이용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배달앱 또는 쇼핑앱에서도 이러한 멘트와 함께 결제가 거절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이러한 결제 정책이 나오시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핸드폰 요금이 최근 몇 개월간 미납이 있으신 경우 또는 핸드폰을 개통하신 지 삼 개월 미만이 되신 분들이 결제 정책이 걸리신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에 해당된다고 하셔도 결제 정책이 걸리시지 않으신 분들이 있으신데요. 결제 정책이 있으신 경우에는 다양한 결제처와 여러 가지 대행사를 보유 중인 업체를 통해 진행하시면 결제가 가능하여 현금까지 마련 가능하신데요. 하지만 여러 가지 대행사를 보유 중인 업체는 수많은 업체 중 거의 없으며 업체들이 여러 가지 대행사를 보유 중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신데요. 그렇다고 인터넷에 나오는 수많은 업체들 중 아무 곳이나 연락하여 이용을 하면 돈을 입금 안 해주거나 결제 후 많은 수수료를 요구하는 사기 업체의 피해를 입을 수 있으며 정식 업체를 운 좋게 이용하셨다고 하셔도 결제 정책으로 인해 결제가 거절되어 시간을 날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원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사기 업체의 피해 또는 결제 정책에 의한 거절로 인해 스트레스 받으시는 일 없게 제가 직접 찾아보고 이용해본 많은 대행사와 결제처를 보유 중이어서 결제 정책이 있으셔도 백 퍼센트 결제가 가능하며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업체 공식 홈페이지 링크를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결제 정책으로 인해 다른 업체 또는 사용처에서 결제가 거절되신 분들 또는 급하게 돈이 필요하신 분들 문의해보시면 급한 돈 해결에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